자, 한번 또 해봅시다. 자, 컨트롤 시프트 N 눌러주시고, 자, 컨트롤 S 해서 ex02.r로 정의, 저장을 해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한 놈은 문자형, 한 놈은 숫자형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실행을 시키고 얘도 실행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찍어보면, 자, 클래스, 자, 클래스 해서 city, city를 우리가 이렇게 찍어보면 역시 얘는 캐릭터로 나오고, 똑같이 복사해서 얘를 rank로 찍어보면, 자, 얘는 자, 이렇게 numeric 혹은 integer 뭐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A에다가 값을 한번 잡아 넣어 볼 건데 C 해서 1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값을 역시 이렇게 해서 역시 우리가 숫자형 벡터를 만들었고, 이번에는 B에다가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자, 시퀀스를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0.0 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1.0 하고 0.1의 차이로 저장을 해 달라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이 두 개가 한 놈은 정수요, 한 놈은 실수라 어떻게 차이점이 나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도, 명확하게 알아볼 필요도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A를 하나 줍니다. A를 주니까 A는 integer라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B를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 자, numeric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rank, 여기에서도 지금 numeric이라고 나왔어요. 맞나요? 예. 차이점이 도대체 뭘까요? 예?
차이점이 뭘까요? 이거 정수형이잖아. 근데 얘는 정수형임에도 불구하고 얘도 numeric 나왔고 이 B는 실수형인데도 불구하고 numeric이 나왔단 말이지. 도대체 이거 차이가 뭐죠? 네? 이 차이점이 뭐죠? 이거는 integer 나왔고, 그러면 내가 다시 이것을 이렇게 1에서 3으로부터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역시 또 integer가 나왔어요. 맞죠? 그리고 이것도 역시 integer가 나왔고 이거는 numeric이 나왔다. 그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차이점은 뭔가요? 네. 자, 만들 때 우리가 벡터를 만들 때 콜론을 이용하는 거. 콜론을 이용. 그런데 이것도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이렇게 C를 주고요. C를 주고 여기다가 0.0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엔터 했어요. 그러고 나서 B를 한번 찍어보죠. integer라고 나와요. 맞나요? 자, 그러면 차이점은 이제 알겠네. 그죠? 콜론을 이용하여 벡터, 숫자형 벡터죠. 숫자형 벡터를 만들면 그 구조가 바로 integer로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죠? Integer로 나온다. 그런데 콜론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뭐가 나왔어요? Numeric이 나왔다. 그죠? 맞나요? Numeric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도록 하자라는 것이 제가 이 내용을 쓴 이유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SEQ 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0.1의 차이로 만들어라 다시 했는데 아까는 integer가 나왔지만 이번에는 numeric이 나오더라라는 것이죠. 이해 갑니까? 예. 됐죠? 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뭐예요?
그래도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보면 이거는 정수형 벡터가 맞아요. 정수형 벡터가 맞고 이거는 실수형 벡터가 맞겠죠. 그리고 이 클래스라는 놈은 <clears throat> 이미 앞서 했지만 클래스라는 함수는 매개 변수로 들어간 변수에 담긴 데이터의 자료 구조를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맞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위에 우리가 이 뭐죠? 이놈하고 그리고 이놈을 이렇게 우리가 만들고 난 다음에 자, city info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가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데이터 점 여기 보면 함수가 있죠, 그죠? 자, 프레임에서 여기에다가 city 값을 넣고 그 다음에 rank 값을 넣었다. 그러면 이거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줍니다. 아이고. 자, 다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는데요. 그래서 얘를 클래스해서 city info를 이렇게 찍어보면 얘는 자, 데이터 프레임이다 라고 나오죠. 그죠? 예, 아울러 이 값을 city info, 자, 여기 잘 차이점을 잘 보셔야 돼요. 자, city라고 되어 있는 놈은 그냥 벡터죠. 그죠? 맞나요? 벡터 값이 들어가 있는 1차원 데이터 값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 요거는 데이터 프레임이 2차원 데이터 형태니까 이렇게 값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찍어보면 이렇게 2차원 형태로 나오더라라는 그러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지금 이 city info는 이렇게 문자형 벡터, 이건 지금 현재 벡터라고 봐도 되고 뭐 벡터로 봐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벡터와 rank라는 정수형 벡터를 합쳐서 데이터 프레임 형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맞나요? 그래서 뭐 이 데이터 프레임도 2차원 데이터 타입이다 보니까 얼마든지 인덱스로 접근이 가능하죠. 그러면 저 누구야? 영섭아, 이거 서울을 내가 좀 찍어 볼라 그래. 서울을 여기에 찍어 볼라 그러면 이 city info에서 인덱스를 어떻게 주면 되노?
어? 어? 뭐라노? 1,1. 그렇죠. 1,1을 주게 되면 이렇게 서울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형규야. 와, 씨, 기분 더러운 목소리 깔고 지랄이야, 지랄은. 어? 내가 1행, 즉 서울과 1을 출력하고 싶어. 그럼 여기 뭐 주면 되노? 1, 콤마. 끝이가? 봅시다. 맞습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왜 자꾸 제가 이렇게 물어보냐 하면요. 여러분들 지금 프로젝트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업만 듣고 지금 넘겨버리는 경우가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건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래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공부할 때 한자라도 남으라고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쁜 뜻 의도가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나서 이거 한번 해보죠. 자, 클래스에서요. 여기다가 city info, t info 여기다가 내가 얘는 이렇게 찍으면 당연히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걸 데이터 프레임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런데 내가 여기에서 2열, 아, 2열인가요? 아, 2열 맞죠? 이 두 번째 column을 찍어낸다라는 것은 자, 여기에서 봤을 때 요 놈을 찍어낸다는 거예요. rank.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나올까요? 어? 효재야, 뭐 나오노? 무슨 벡터인데? Integer인데? 어? 어, numeric이라 카노. 여기에 위에서 우리가 이렇게 줬잖아. 씨. 자, 맞죠? 자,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1 이렇게 줬어. 이건 뭐 나옵니까? 이거는 왜 데이터 프레임으로 나와요? 예? 이거는 왜 데이터 프레임으로 나오는지 아는 사람? 자, 그럼 다시 이걸 1을 넣었어. 이거는 뭐가 나올까요?
예. 데이터 프레임 잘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분석 잘 할 수 있어요. 그쵸? 캐릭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왜 이건 데이터 프레임이 나옵니까? 그렇죠. 이거는 숫자와 문자가 합쳐져서 지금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데이터 프레임이죠. 아닌가요? 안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다가 11에다가, 그죠? 이거 이렇게 복사해서요. 내가 여기에다가 11에다가요. 예를 들어서 10을 넣었다고 치죠. 이렇게 10을 넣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럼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옵니까? 네? 데이터 프레임 그대로 나오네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매트릭스가 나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미 만들 때 위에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그래요. 알겠습니까? 예. 헷갈리지 않도록 합니다. 알겠죠? 예. 이거 다시 이렇게 지우고요. 이건 쓰지 마세요. 자, 이걸로 다시 만들어 놓고, 자, 됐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 클래스 해서 우리가 내장 dataset iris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얘는 당연히 데이터 프레임이다. 그죠? 맞나요? 예. 그리고 나서 자, 여기에서 우리가 dimension을 한번 써봅니다. dimension을 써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뭐죠? Iris를 이렇게 주면 되겠죠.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150개의 observation과 아니, 행과 관측값과 5개의 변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뜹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에 이 DIM, 즉 dimension은 행과 몇 개의 열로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 내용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역시 우리가 위에서 썼던 city info도 똑같이 우리가 이렇게 넣어서 확인을 해보면 얘는 3행 2열로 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뭡니까?
우리 데이터 프레임이나 뭐든지 간에 데이터의 요약 정보를 알려주는 함수가 뭐였더라? 앞에 적혀 있네. str이다, 그죠? 예, str 해서 여기다가 iris를 이렇게 넣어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면 이 iris를 딴 치니까 아하, 이놈은 데이터 프레임이요. 150개의 observation이 있고요. 5개의 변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디테일하게 5개의 행들의, 아니 5개의 열들의 값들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맞나요? 됐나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우리가 이래가지고 iris도 알아봤고 뭐 또 뭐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iris도 어차피 R에서 제공해주는 내장 dataset이죠. 그래서 R에서 제공해주는 내장 dataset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뭐 sum도 있고 뭐 이래 있으니까 자, mean을 평균적으로 한번 내보도록 하죠. 그래서 iris에 우리가 여기에다가 sepal length의 값을 sepal 점 length, 아이고, length의 값을 평균을 한번 내봐라 이 뜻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평균을 내보니까 아하, 5.84333이 나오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한 여기에다가 우리가 sepal length가 두 번째 있는 값이기 때문에, 두 번째 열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이거 대신에 우리가 2를 이렇게 넣어줬다. 그래도 두 번째 열이 아니었던가요? sepal length가? 아, 첫 번째였죠. 첫 번째 맞다. width가 두 번째죠. 자, 이렇게 하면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인덱스로 가든 열 이름으로 가든 똑같다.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까지 해서 마무리 한 개 끊을게요.